흰색 마스크 5개, 검은색 마스크 9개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다. 이 상자에서 임의로 3개의 마스크를 동시에 꺼낼 때 꺼낸 3개의 마스크 중에서 적어도 1개가 흰색 마스크의 확률은 그랬습니다. 자, 확률 문제고요. 뭐뭐 할 때 있고 보니까요. 적어도 1개가 흰색 마스크라고 그랬어요. 자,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우리 보통 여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게 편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의 반대 상황을 구해서 전체 확률 1에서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. 그럼 적어도 한 개가 흰색 마스크다의 반대 상황은 뭐냐면 흰색 마스크가 없는 거예요. 즉 여기서 보면 검은색 마스크가 다 나와야 됩니다. 그 확률을 구해볼게요. 여기서 3개의 마스크를 동시에 꺼낼 때 있기 때문에 전체 마스크가 5와 9를 더한 14가 되겠죠. 14개 중에서 3개를 꺼내는데 이 전체고요. 이 중에서 그러니까 검은색에서만 나와야 되겠죠. 여기서 3개 뽑는 거 9C3 이걸 계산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14C3은요. 계산을 해보면 14 곱하기 13, 12. 자, 이거를 나누기 3 곱하기 2로 나누면 되겠죠. 그러니까 3이 6이니까 약분되면 2 이렇게. 계산하면 좀 크겠죠. 일단은 약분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분자 계산해 볼게요. 9C3은요. 9 곱하기 8 곱하기 7을 3 곱하기 2로 나눕니다. 3 약분되고 2도 약분되면 4. 그래서 이거 분자가요. 분자 한번 써볼까요? 3 곱하기 4 곱하기 7이고요. 여기 분모에 해당되는 게 14, 13입니다. 이렇게. 약분해보면 7 약분되면 2 이렇게. 그 다음에 2, 2, 4죠. 이렇게 약분되겠네요. 그럼 13, 여기는 3 이렇게. 1 빼기 13분의 3 해주면 13분의 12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